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 죄과를 주께서 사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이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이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의 의지할 주께서 의를 좇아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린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 감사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땅이 먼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의 의지할 주께서 저희들의 모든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임하셔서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실 때 저희들이 주님의 얼굴을 배옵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기적으로 저희들이 간구에 응답하시는 은총과 축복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2장 부르시겠습니다. 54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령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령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 2절 마음 괴롭고 아파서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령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3장 1절에서 5절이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20면 에스겔서 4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43장 1절에서 5절이 말씀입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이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 보던 이상 같고 그발 하숫가에서 보던 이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으로 말미암아 전으로 들어가고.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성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전에 가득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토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어제는 성가 합창제, 그러니까 창작 성가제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5개의 합창단이 참여를 했는데 우리 샬롬 연합 찬양대도 찬양을 잘 하셨고, 무엇보다도 한국에서 온 한세대 합창단 박신아 교수가 인도하는 한세대 합창단이 정말 온 성전에 찬송이 가득 차게 했습니다. 참가한 합창단이 한 2곡씩 불렀는데 한세대 합창단은 7곡을 불렀습니다. 6곡에 앵콜곡을 추가해서 7곡을 불렀는데 다 친숙한 찬송가를 새롭게 편곡을 해서 새로운 노래처럼 그렇게 환하게 성전을 가득 채운 찬송의 물결이 흘러 넘쳤습니다. 은혜로운 찬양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은 루시아 집사님 가정에서 마친 떡을 준비했으니까 새벽 기도회 끝나고 지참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주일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빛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소리가 많은 물소리 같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인하여 온 땅이 빛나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에스겔서 이제 43장이니까 거의 종반에 이르렀는데 에스겔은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반부와 후반부라고 할 때 전반부의 주제는 심판, 후반부의 주제는 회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심판과 회복에 관한 예언서입니다. 근데 그 심판과 회복 사이에 무엇이 있어야 하는가? 바로 회개. 회개를 통한 회복의 약속이 에스겔서의 주제입니다. 방금 읽은 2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돌아오시다, 왕의 귀환, 만왕의 왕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들어가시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10장 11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요 예루살렘을 떠나가십니다. 더 정확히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빠져나가듯 떠나가십니다. 이스라엘이 그 가증한 죄악들로 인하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고 떠나가신 것입니다. 슬픈 이야기지요. 그것이 에스겔서 10장 11장에 나오는데 오늘 본 말씀 43장에 이르러서 하나님이 돌아오신다, 하나님이 성전에 들어가신다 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도 보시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전에 가득하더라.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전에 가득하더라. 이 전은 뭘 가리키죠? 물론 성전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로 성전에서 떠나가셨던 하나님이 그들의 회개로 인하여 다시 돌아오실 것을, 귀환하실 것을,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실 것을 보여주는 약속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심판과 회복 사이에 회개가 놓여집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외침은 줄곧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그 메시지 아닙니까? 구약의 5개의 대선지서, 12개의 소선지서의 일관된 메시지는 바로 그것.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이 돌아오시면 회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마른 땅에 풀같이 메말라 있던 나의 심령, 시들어가는 나의 영혼이 소생케 되지 않겠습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셔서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성령의 단비와 축복의 소낙비를 여러분에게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실 때 어디로 들어가신다고 했습니까? 성전으로 들어가시죠. 오늘날 이 성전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날 이 성전이 무엇인가를 고린도전서 3장 16절이 밝혀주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날 이 성전이 뭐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아닙니까? 구속받은 성도들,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예수 믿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리빙 스톤, 산돌 건물이 되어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를 두고 하시는 말씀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연결이 되고 교제하고 연락하고 상합하고, 그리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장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장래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3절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22장은 종말에 관한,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 아닙니까? 그 나라에는 저주가 다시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며 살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우리에게 돌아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하며 섬기며 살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주의 얼굴을 배웠고 살게 될 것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며 심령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앙망하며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과 샘과 만족을 주신다라는 약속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시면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 것이죠. 소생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에스겔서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셔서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축복의 소낙비를 부어주시고 시들어가는 나의 영혼, 메마른 나의 심령, 곤고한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소생케 되고 회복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고 살게 되고, 그 성경의 비전과 약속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돌아오셔서 약속하신 성령의 단비와 축복의 소낙비를 저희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배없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성전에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푸른 초장의 집 사역을 위하여 케냐의 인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시험과 유혹 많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유혹을 받고 마음이 미혹되어 믿지 않는 악심을 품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갔던 그 삶의 대목에서 저희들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와 싸우니 하나님 저희들에게 돌아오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빛같이 일정하신 하나님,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저희들에게 임하셔서 저희들이 영원 저희들의 삶을 소생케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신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신 그 갱신의 역사를 저희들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와 저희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섬기며 주님의 얼굴을 항상 바라뵈옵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